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의 핵심 알려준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우성PD입니다. 전기차, 자율주행차, connected car 모두가 자동차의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 산업은 Software Defined Vehicle인 SDV라는 거대한 전환점에 서 있는 상황인데, 이번 세미나에서는 SDV란 무엇이고 어떤 관점으로 SDV를 바라봐야 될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궁금한 게 Software Defined Vehicle이라는 건 도대체 뭐를 Software Defined Vehicle이라고 하는지, 전기차면 vehicle인지 전 무식하기 때문에, 아니면 뭐 클라우드로 연결되면 뭐 소프트웨어 SDV인지 본인들 관점 편하게 한번 얘기해 주신다면.
네. Software Defined Vehicle이라고 하면 일단 소프트웨어가 이제 자동차에서 소프트웨어가 이제 주가 되는 거고요. 이전까지는 기계적 부품이 주를 이루고 그런 그 자동차에서 예전에는 기계적 부품이 한 8, 90%를 차지하고 소프트웨어가 한 10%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테슬라 거 같은 경우는 소프트웨어가 한 7, 80%를 차지하고 이제 기계적 부품이 한 20, 30% 이렇게 되는 건데, 그렇게 되려면 일단 자동차에 컴퓨터가 하나 들어가야 돼요.
네네.
그 컴퓨터가 전체 자동차를 다 컨트롤 할 수 있는 거.
네.
그래서 이제 테슬라 그 자동차는 그런 그 SDV가 구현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 뭐 전기차, 뭐 현차나 다른 그 자동차 회사에서 내놓고 있는 전기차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전기차이긴 하지만 소프트웨어를 모든 그 단위들을 컨트롤하는 컴퓨터는 없는 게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차량 내부에 중앙 컴퓨터가 없는 거네, 전체를.
그렇죠. 그러니까 각자 노는 거예요. 각자 그 뭐 어떤 그 자기가 자기 거는 자기가 컨트롤 하는 거죠.
네, 네, 네.
뭐 중앙에 컨트롤 장치 없이 뭐 그런 거하고 그런 자동차와 SDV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앙에서 컨트롤하는 컴퓨터가 있느냐 없느냐 뭐 그런 게 이제 SDV 자동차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앞으로 뭐 이렇게 AI가 또 접목되면 접목될수록 그 중앙 컴퓨터가 단순하게 그 프로그램 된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뭔가 intelligent한 컴퓨터가 들어가겠네요. 결국 나중에는.
테슬라가 지금 컴퓨터를 그 이제 다시 OTA가 안 됐는데 그 보면 테슬라는 그 중앙 컴퓨터에서 지금 주행 데이터를 다 모아요. 모아서 OTA를 통해서 그거를 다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이제 머신 러닝을 통해서 뭔가 이제 데이터를 축적하고 있죠. 자동 주행을 위한 뭐 그런 것도 있죠.
네, 네, 네. 준비를 하고 있는 거네.
네.
데이터 갖고서. 자, 배프로님은요.
네, 뭐 저희 같은 경우는 SDV에 대해서 어떤 사전적인 정의를 이렇게 해놓은 거는 저희가 이제 경험적으로 SDV라고 하는 거는 어떤 사용자의 경험을 소프트웨어에서 찾느냐 아니면 하드웨어에서 찾느냐. 그러니까 물론 뭐 일방적으로 어디에서 찾는다라고 말하기는 힘들지만 이제 이전에 어떤 하드웨어보다 소프트웨어의 비중이 좀 더 높다면 그거를 software defined something 뭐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제 그걸 예를 들어 보자면 TV를 예를 들자면 TV는 TV에서 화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거기에서 소리가 나오고 어떤 뭐 영상 신호를 송출해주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똑같을 거란 말이죠.
네네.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사용자들은 TV를 통해 가지고 이전에 이제 TV가 주는 기계적인 경험뿐만 아니라 TV를 통해서 뭐 쇼핑도 하게 되고, 그다음에 TV를 통해 가지고 뭔가 정보를 얻게 되고 인터넷과 연결되어 있는 뭐 이렇게 한다 그러면 사실은 그건 software defined TV라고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어떤 그러니까 TV가 예전처럼 TV에서 딱 정해진 것만 내가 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사용자 경험을 할 수 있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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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는 뭐 조금 추상적인 개념이라고 보지만 뭔가 사용자의 경험을 기계적인 설계나 뭐 기계적인 장치로 구현해 주는 것보다 오히려 소프트웨어적인 방법으로 사용자의 경험을 충족시켜 준다면 오히려 그게 software defined, 자동차의 경우에는 software defined vehicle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오케이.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서비스가 접목이 되겠네요.
네네. 네네.
필연적으로.
네, 그렇습니다.
백프로님 뭐 독창적인 지금 뭐 이렇게 아이디어세요? 아니면 어디서 베끼신 건가? 어?
아, 이게 제가 그냥 사실 제가 이렇게 언뜻 떠올라서 사실 드리는 말씀이어가지고, 예, 아, 그래서 네, 아유, 이 전문가분들 앞에서, 특별히 이렇게 자동차 전문가분들 앞에서 제가 좀 말씀드리기가 뭐하지만, 예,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laughs> 이야, 언뜻 떠오른 게 이 정도야? 와, 대단하시다. 대단한 무공이시네, 내공이시네. <laughs> 어, 네네. 그렇다면 SDV라는 것이 우리가 이 스마트폰도 이 애플이 나오면서 완전히 변해진 거잖아요.
네네.
옛날 피처폰만 쓰다가.
네네. 네네.
그런 것 같은 개념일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다고 봐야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예전 같았으면 제품에서 소프트웨어라고 하면 이 그냥 하드웨어를 잘 돌아가게 해주는 펌웨어가 이제 소프트웨어의 어떤 제품의 소프트웨어가 대부분이라고 했다 그러면 요즘 점점 더 이 제품의 활용처를 높여줄 수 있는 서비스 개념이 들어가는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비중이 아주 커지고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음. 네네. 어, 네네.
SDV가 들어오면서 뭐 modular, agile 뭐 이런 얘기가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얘기는 예전부터 자동차에서는 계속 나왔던 얘기라는 거죠.
네. 어.
뭐 부품도 agile로 하고 뭐 modular에서 공용화하고 이렇게 해서 개발기간 단축시켜서 빨리 제품 내보내고 하는 것들은 계속 화두가 됐으나 못하고 있었어요. 못하고 있었는데 이제 테슬라라는 기업이 나오니까 거기를 못 쫓아가면 다 이제 테슬라 것만 살 텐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 그래서 이제 이 자동차 회사들이 이제 그 테슬라의 그 SDV 향해서 갈 거고, 결국은 이제 다 그렇게 될 건데, 제가 이제 조금 이제 제 개인적인 그 의문이 드는 거는 과연 테슬라가 모든 거를 다 해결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매기가 나온 거네. <laughs> 음,
자동차는 뭐 겉모양도 보잖아요, 사실. 디자인도 보고 이렇게 그런 것들을 보는데 과연 이게 모듈화, 그러니까 표준화 이렇게 했을 때 과연 사람들한테 이게 자동차로서의 매력이, 자동차가 단순히 그냥 사람을 운반해주는 역할만 한다고 그러면 문제가 없는데 과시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자동차로 뭐 그걸로 갖고 뭔가 이렇게 막 속도를 즐기고 싶은 사람도 있고 그런 상황이라 테슬라가 지향하는 게 과연 모든 사람이 원하는 방향일까는 저는 이제 그걸 모르겠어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
그래서 이제 뭐 그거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네.
SDV 시장은 앞으로 스마트폰 하면 애플이 확 치고 나갔잖아요. 완전히 계속해서.
네, 네, 네.
그렇진 않을 거다, 시장이.
그러지 저의 개인적인 생각, 다양성이 존재할 거다.
다양성이 존재할, 그러니까 개인적인 생각, 다양성이 존재할 거다.
예, 예, 예.
예.
대표님.
저는 뭐 시장까지는 논할 주제는 아니고요.
<laughs>
꼭 SDV만 놓고 이야기하기는 그렇고 이제 전반적인 그 뭐 제품을 개발하는 상황들을 보면 뭐 요구 사항이 됐던, 그다음에 어떤 만들어야 될 스펙이 됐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냥 나는 내 것만 요렇게 해가지고는 좀 안 될 것 같고, 개발 방향에 있어서도 접근법이 옛날에는 이 기계는 요렇게 개발되어야 돼 이런 거라고 한다 그러면 아 그건 모르겠고 나는 그냥 이런 경험을 얻고 싶어.
오케이.
차를 타고 있는데 뭐 빗소리가 들리면 이 빗소리를 차 속에서 아주 잘 뭐 빗소리 비를 맞으며 음악 감상을 하는 뭐 그런 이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네네. 아, <laughs> 오케이.
예, 그런 어떤 스토리, 예, 그런 스토리가 하나의 경험으로 제공이 되고, 그럼 과연 그 종합적인 스토리를 어떻게 우리가 써야 될 디바이스에서 구현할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그 좀 잘 뭐 구현되면 뭐 개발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그 방향성도 맞지 않을까, 이제 뭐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네. 예. 이제 software define 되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거꾸로 이렇게 스토리에서부터 하더라도 소프트웨어니까 구현할 수가 있잖아, 그거를.
네, 네, 그렇죠.
그죠? 역시 융합 인재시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단순히 테크니컬이 아니라 고객 경험이라고 하는 그 어떤 그런 말씀하신 것 같네요.
네, 예, 네네, 네네,
그다음 지금까지는 자동차건 제조에서는 어떤 설계도면 거기서부터 이해해서 만들었잖아.
네.
네.
거꾸로네.
그래서 이제 어떤 기계적인, 뭐 그냥 이건 제 생각인데 너무 또 엔지니어들이 들으면 화가 낼 수도 있는데, 저도 엔지니어 출신이긴 하지만 mechanical 측면에서는 그 mature돼 있지 않는가.
야,
뭐 여기에서 뭐 더 엄청난 혁신이, 뭐 재료의 혁신이 있지 않고서는 그렇지만 이제 결국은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면 그런 이제 사용자들의 경험을 갖다가 더 잘 구현해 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게 이제 화두가 되지 않을까.
네. 오케이. 아, 음, 음. 네.
예.
서비스 차별화 뭐 이런
네,
뭐, 예, 예.
기존과 다른
그러니까요.
예, 예.
새로운.
SDV로 인해서 자동차 부품을 제공하는 자동차 공급망에 있는 1차, 2차 벤더들은 어떤 기회와 위험이 있는지 궁금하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영상을 보실 수 있고, SDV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기업 DX, SaaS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DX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